2025년 9월 1일 윤석열 전 대통령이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열린 15차 공판에 또다시 모습을 드러내지 않아 7회 연속 불출석이라는 이례적인 기록을 세웠습니다. 재판부는 이날 윤 전 대통령 없이 궐석 상태로 재판을 진행하겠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 사건의 시작점은 4월 11일 윤 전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의 파면 결정을 받고 불과 일주일 만에 대통령 관저를 떠난 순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 후 그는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고 7월 10일엔 재구속까지 결정됐습니다. 상황이 점점 더 복잡해졌다고 할 수 있겠죠? 윤 전 대통령 측은 건강 문제, 특히 실명 위기를 주장하며 출석을 미뤄왔는데요. 법무부는 필요한 시술을 받지 못해 실명 위험에 놓였다는 건 사실이 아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서울구치소 입소 후 건강검진과 의료 처우를 제대로 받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치졸하기 그지없는 윤석열의 행태에 많은 국민들이 분개했는데요. 이번 15차 공판까지 윤 전 대통령의 불출석이 이어지면서 법원이 무려 4번이나 궐석 재판 진행을 결정한 것은 매우 이례적입니다. 자칫 우리 사회의 법 앞의 평등과 사법제도의 신뢰성 문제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법 위에 군림하는 내란 수괴 폭군다운데요. 그의 안하무인식 태도가 벌겋게 드러나는 순간들의 연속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재판부는 윤 전 대통령 측에 자발적 불출석이냐고 확인까지 요구했지만 여전히 구금 상태에서 인치가 불가능하다는 이유로 궐석 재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재판 일정과 윤 전 대통령 측 대응에 따라 정치, 사회적으로 어떤 파장이 이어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럴수록 본인에게 불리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끝내 국민들 앞에서 은팔찌, 수갑차고 수의 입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은 모양입니다. 그래봤자 내란 속의 범죄자의 현실은 벗어날 수 없는 이 현실에 자괴하고 있을까요?